자, 하나님 말씀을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신약성경 삼백삼십사 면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오 절부터 십이 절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육 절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십이 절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는 오늘 마지막 때의 악의 미혹이 성행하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주일날 나눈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수요 예배 금요철야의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 감람산 강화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 때를 알려주는 시대의 징조들을 주목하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 강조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말씀하십니다. 미혹과 난리의 소문, 전쟁, 자연재해, 핍박, 불법의 역사 등등 이런 징조들을 마주 대할 때 너희는 오, 주 예수의 재림이 심히 가까이 와 있구나. 인자 예수님이 문 앞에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신다. 이 사실을 깨닫고 깨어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게 바로 재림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순복음의 신앙의 맨 마지막이 재림의 신앙인데 천국의 신앙, 재림의 신앙, 이거는 영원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의 때처럼 재림과 심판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관심한 것, 여러분, 세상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교회와 성도들도 세상의 풍조, 보이는 것에 취해서 살아가는 것이 큰 문제인 거예요. 지금 때가 어떤 때다 성경이 말하고 있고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는데도 노아의 때와 똑같아요. 노아의 때 사람들이 노아를 무시하고 웃기고 있네. 그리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세상에 취해 살다가 망하는 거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재림에 대한 무지, 무관심과 또 반대가 되는 또 다른 위험이 있는데 그거는 재림에 대한 과도한 집착과 광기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본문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그런 잘못된 상황을 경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일과 우리가 그분 앞에 모이는 일을 두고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영이나 말이나 우리에게서 받았다고 하는 편지에 속아서 주님의 날이 벌써 왔다고 생각하게 되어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당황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어떤 방식으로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바울이 뭐라 하냐? 여러분 속지 마세요. 예, 미혹에 넘어가지 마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주님의 재림하시는 날이 이미 이르렀다. 그게 벌써 현실이 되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막 흔들리고 혼란스러워하며 두려워 어쩔 줄 모르는 자들. 주님의 재림이 임했다고요? 그래 나는 어떻게 된 거예요? 두려워하고 또 눈앞에 현실 일상을 막 내팽개치고 에라 모르겠다 그러면 될 대로 되라 막 나가는 사람들이 생겨났던 건데, 이 소식을 전해들은 바울은, 사도 바울은 아니야, 그게 아니야. 너희는 부디 마음이 요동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당부하는 거예요. 마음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라. 오 절에서 바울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되묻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바울은 이미 중요한 진리를 충실히 잘 가르쳐 줬는데 그거를 성도들이 여러분 놓쳐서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배운 말씀을 한 귀로만 듣고 흘려보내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하는데 듣긴 들어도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모든 듣는 말씀을 귀히 여기고 잘 소화하고 적용함으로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지는, 말씀으로 열매를 맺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이 퍼즐 조각처럼 자꾸 맞춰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듣지 말고, 내게 달콤한 말만 듣지 말고 모든 말씀을 소화해서 말씀 위에 쓰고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사역하는 동안 사도 바울이 가르쳐 주었던 종말의 진리 중에는 주님이 재림하기 전에 반드시 일어나야 할 일들에 대한 특별한 가르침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거는 뭐냐? 그것은 먼저 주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배교의 역사, 배교는 뭐냐? 믿음을 배신하는 움직임, 그런 게 크게 일어나게 되고 불법의 아들 또는 멸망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크게 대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재림이 있기 전에 불법이 성행하고 믿음이 떨어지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 이미 그런 악한 힘이 은밀히 계속 역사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온 세상을 쥐락펴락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바울이 말해요. 아직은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지 못했다. 왜냐? 응? 그것은 왜 불, 불법의 아들, 멸망의 아들이 활동하지 못하느냐? 그 이유는 그것을 막고 있는 것 또는 그것을 막고 있는 자가 있기 때문에 못 나타난다라고 바울이 설명을 합니다. 이 말은 뭐냐? 재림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불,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야 재림이 임하는데 적그리스도가 안 나타난 것은 뭐냐? 아직 재림이 임하지 않았어. 응? 그러니까 혼돈에 빠지지 마, 그 말인 거예요. 적그리스도의 나타남을 가로막고 있는 뭔가가 있다, 누군가가 있다. 이것은 해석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여러 의견이 나옵니다. 이게 뭐 로마 제국이다, 이게 뭐 복음이다, 이게 하나님이다, 뭐 여러 의견이 나오는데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이 세상의 모든 역사, 마지막 때의 모든 일까지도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가운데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섭리, 주관하시는 가운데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여러분 거룩한 뜻이 그러그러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불법의 아들이 나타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딱 되면 하나님이 막고 있던 것을 사라지게 하시는 거예요. 마치 댐을 가로막고 있으면 물이 못 나오다가 댐을 열면 물이 나오는 것처럼 가로막고 있던 것을 하나님이 사라지게 하시면 동시에 불법의 아들이 세상 속에 등장해서 막 활개를 치다가 결국 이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단번에 멸망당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타나가 완성된다. 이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종말의 역사를 설명하는 이 맥락에서 이제 우리가 오늘 밤에 특별히 주목해야 하는 중요한 말씀이 육 절 이하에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구 절 이하에, 구 절 이하를 보겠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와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이 좀 어렵죠? 이 같은 단락을 새번역 성경으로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불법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작용에 따른 것인데 그는 온갖 능력과 표징과 거짓 이적을 행하고 또 온갖 불의한 속임수로 멸망을 받을 자들을 속일 것입니다. 그것은 멸망을 받을 자들이 자기를 구원하여 줄 진리에 대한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미혹하게 하는 힘을 그들에게 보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거짓을 믿게 하십니다. 그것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기뻐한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려는 것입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한 구절입니다. 마지막 때의 중요한 특징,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주님이 제일 먼저 말씀하시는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거짓과 속임, 미혹의 역사가 성행한다는 거예요. 속임을 조심해라. 미혹을 조심해라. 특별히, 특별히 사탄이 강력한 도구로 사용하는 인물이 불법과 멸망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적그리스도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에 언젠가 적그리스도, 그리스도에 반대되는 그런 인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는 사탄의 하수인으로서 온갖 능력과 표적, 거짓된 기적을 행하여서 온 세상의 이목을 끌게 될 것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게, 그게 정말 눈에 팍 띄는 그런 인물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사탄도 아주 큰 능력을 행하고 놀라운 기적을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광명한 천사처럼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딱 보니까 오우, 천사가 오셨네? 근데 이게 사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탄이 행하는 모든 능력, 기적은 하나님의 것을 여러분 모방하는 짝퉁 능력, 짝퉁 기적인 거예요. 사탄은 스스로 창조할 수가 없어요. 흉내를 좀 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목적과 결과는 파멸과 멸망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항상 생명과 복과 평안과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어려움을 줘도 하나님은 죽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살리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 거예요. 근데 마귀는, 사탄은 반대입니다. 반대를 추구. 그래서 대적자인 거예요. 사사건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탄이 지금까지 꾸준히 역사해 왔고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더욱 날뛰는 것은 여러분, 사탄이 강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쩔 수가 없어서 수수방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탄이 하나님하고 삐까삐까 해가지고 대등해서 사탄이 한번 치고 하나님 한번 치고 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욥기를 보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드러납니다. 사탄이 욥을 건들 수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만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 욥의 몸은 건들지 마, 못 건드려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생명은 건들지 마, 못 죽여요. 하나님이 주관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질문은 하나님은 어째서 이런 사탄의 악한 활동들, 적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는 불의와 악의 모든 역사를 안 막으시고 허락하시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데, 하나님은 좋으신 분인데 왜 악이 창궐하게 하고 왜 미혹이 일어나게 하느냐? 그 이유는 하나님이 미혹하는 힘을 작용하게 하셔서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불의를 좋아하고 따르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거짓된 것을 믿고 따라가게 하심으로써 결국 예정되어 있는 심판을 받도록 조치하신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그러면서 수요일날 나눴죠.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의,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따라합니다. 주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예, 수요 예배 때도 강조한 것처럼 주님의 재림이 임박해 있는데 그 재림 때까지 남아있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들은 뭐냐? 알곡과 쭉정이, 염소와 양을 점점 더 가르는 때라는 거예요. 마지막을 앞두고 이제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가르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마지막 심판을 위해서 그동안 감추져 있었던 것을 흔들어서 드러내시는 거예요. 흔드시니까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악의 힘, 어둠의 세력이 창궐함으로 미혹의 역사가 팽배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예요. 거짓의 꼬드김, 미혹의 힘 앞에서 마음속에 감추져 있던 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흔들릴 때 이제 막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리보다 거짓을 사랑하고 의보다 불의를 기뻐하는 사람은 미혹의 수렁에 점점 점점 더 깊이 빠져들어가면서 굳어지게 됩니다.
마음이 그걸 원하기 때문에 미혹이 오니까 자꾸 글로 넘어가는 거예요. 악을 좋아하니까 악으로 가는 거예요. 거짓을 좋아하니까 거짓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렁에 빠져 굳어집니다. 반면에 진리에 속하는 자, 의를 추구하는 자는 점점 점점 더 깨어나면서 새로워지고 빛을 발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지금 동시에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의 근원인 각자의 마음을 지키는 지혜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뭘 지켜야 되느냐? 재산을 지켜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뭔가, 어이구 나는 집이 내 보물이야, 집을 지켜야 돼, 어? 내 자녀를 지켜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지켜야 돼요. 모든 악의 힘이 미혹해 와도 하나님의 백성은 마음을 지키는 가운데 더욱더 구별이 되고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구별되는 때예요. 아멘. 내가 예수를 믿는 자입니다. 이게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예, 마지막 때의 미혹은 가, 가벼운 미혹이 아닙니다. 마지막은 뭐냐? 쓰나미 같은 강력한 미혹이 오는 거예요. 쓰나미, 대지진 같은 미혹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런 미혹을 이기려면 가장 중요한 게 영적 각성. 예, 예수님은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라, 준비되어 있어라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이 밤에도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깨어나라, 준비되어 있어라. 예, 너는 언제 내가 와도, 예수님이 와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영적으로 깨어 준비 있으려면 첫째 뭐냐? 다시 반복합니다. 기도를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당신이 깨어 있으려면 기도가 끊어지면 안 돼요. 기도해야 시험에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아멘. 기도하면 은혜가 계속 흐르기 때문에 당신은 깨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둘째, 깨어 있으려면 기록된 말씀을 넘어서면 안 돼요. 따라합시다. 성경 말씀을 벗어나지 마라. 여러분, 아무리 놀랍고 신비한 일이 눈앞에서 일어나도 기록된 말씀, 성경의 울타리를 넘어서는 것은 다 미혹인 거예요. 그건 미혹이에요. 단호하게 거부돼야 합니다. 광명한 천사가 나타나서 뭔 짓을 해도 성경을 벗어나면 그건 미혹인 거예요. 그거는 거부해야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은 미혹인 거예요. 예수님이 냄새가 안 나고 다른 냄새가 나. 그러면 미혹인 거예요. 당신은 깨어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당신이 깨어 준비하려면 영적 권위에 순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합니다. 영적 권위에. 크게 합시다. 영적 권위에 순복해야 한다. 아멘. 하나님은 권위와 질서 조화 속에서 생명이 흘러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가정이 서려면, 예, 가장이 서야 돼요. 하나님의 원리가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신 거예요. 이 하나님의 권위의 자리에 세운 것이 서야 돼요. 그것을 무너뜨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권위의 우산 아래 거할 때 보호를 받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복종하라. 또 자녀는 부모에게 복종하라. 목회자는 목회자의 권위를 가지고 바로 서야 되고 그 밑에 성도가 연합돼야 하는 거예요. 만약에 성도가 내가 더 잘하는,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그 교만은 위험 신호인 거예요. 성도의 마음에 갑자기 목회자가 우습게 보여요. 목회자의 가르침을 들을 때, 아, 저거 틀렸네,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꿇어 엎드려야 돼요. 그게 벌써 위험하다는 신호예요. 네 번째, 깨어 준비하려면 공동체의 소속이 되되 삼겹줄로 엮어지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나 홀로의 신앙은 모래알 신앙이에요. 아무리 잘나도 나 혼자 끝까지 승리 못합니다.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묵상 많이 하고 내 은혜가 충만해도, 에? 아, 그래서 나는 교회가 필요 없는 것 같아, 나 혼자 하면 될 것 같아. 아니요, 그거는 끝까지 못 가요. 역부족이에요. 당신은 좋은 영적 친구와 동료와 연결이 돼야 합니다. 아멘. 다니엘이 혼자 승리한 게 아니에요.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당신에게 믿음의 동역자가 있습니까? 예? 이전처럼 코로나 때 교회 못 나온 그런 때에 내 옆에서 같이 기도하고 말씀으로 교제하고, 예? 같이 정말 하나가 되는 자가 있냐 이거예요. 사실은 가정이 그런 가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가정이 작은 교회라는 거예요. 이렇게 교회 못 나와도 가정에서 신앙이 살아있고 연합이 되어 있으면 무너지지 않아요. 당신은 지혜를 갖기를 바랍니다. 세상 친구 막 사귀고 끌려가지 말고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고, 아멘. 당신이 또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 계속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삶을 보면 하루하루가 새롭지 않지요. 맨날 그게 그거죠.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현실이, 예, 다람쥐 쳇바퀴 같아도 영적으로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 사명의 길, 복음의 길 위해서 전진을 하는 거예요. 내가 계속 같은 자리에 있고 같은 예배 드리고 같은 기도하고 뻔한 것 같아도 영적으로는 그게 아니라 전진하고 있다 이거예요. 아멘. 기도는 쌓이고 있고 하나님은 뭔가를 준비하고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은 성령의 인도받기를 축원합니다. 계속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당신은 앞으로 나가게 돼 있는 거예요. 실제로 당신을 옮기십니다. 지금 이 자리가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이 땅끝이 되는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회 다음 세대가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나고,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부흥은 우리를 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동으로 서로 남으로 북으로 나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찬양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이 땅의 동과 서 남과 북을 왜 바라보느냐? 당신이 가야 하기 때문에, 당신의 자녀들이 가야 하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우리는 나아갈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여름 사역이 이제 다음 주에 시작이 되는데 참으로 중요합니다. 참으로 귀합니다. 여름이 됐으니까 또 하나보다 이거 아니에요. 악이 창궐해요. 악이 너무도 교묘해요. 오염된 공기를 마시면 오염되는 것처럼 문화가 오염됐어요. 테레비를 틀면 쏟아져 나오는 게 거룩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게 악한 게 너무도 많아요. 미혹을 이기는 다음 세대를 세워야 돼요. 이 세상이 악하지만, 바벨론 땅 같지만 다니엘처럼 뜻을 딱 정하고 일어나는 거룩한 세대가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가정, 교회가 함께 건강하게 거룩하게 빚어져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서 바라보기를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이렇게 그냥 내 눈으로 보지 말고 영적인 눈으로 한번 보겠다 보세요. 그러면 지금 모든 게 요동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흔드시는 거예요. 교회도 흔들고, 예, 다 흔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꾸 갈라지게 하시는 거예요. 갈라져요. 예, 곡식을 이렇게 채질하면 알곡은 모이고 죽정이 날아가는 것처럼 자꾸 움직이는 거예요. 악을 고집하는 모습들이 보여요. 자꾸 악해, 악한 길을 가려고 그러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또 돌이킬 자는 자꾸 돌이키는 거예요. 악의 길을 가다가도 하나님이 건드는 자들은 돌이키는 거예요. 또 거룩함과 충성됨으로 점점 자라가는 자가 있어요. 더 빛을 발하려고 일어나는 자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항상 여기에서 충성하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이 자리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언젠가 승리하겠지가 아니라 오늘 승리해야 돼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배를 드리고, 아멘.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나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사역을 할 때마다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며 감당하고 감사가 넘치게 해야 합니다. 아멘. 예, 무조건 감사하세요. 무조건 찬송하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따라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주님, 그분을 이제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재림인 거예요. 주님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그분을 만나는 게 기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정말 만나고 싶어서 마음이 불타는데 드디어 뵙는군요. 이게 재림인 거예요. 주님 오시면 어떡하지? 마라나타 그러고 아이고 큰일 났네. 예? 안 오셨으면 좋겠어. 그 사람은 마음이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십시오. 영광의 날, 승리의 날을 고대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바꾸세요. 주님의 오심이 기쁨이 되도록. 예, 그래서 우리가 나아갈 때 영적 파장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그럭저럭 예수 믿고 살아가다가 언제 천국 가겠지, 이게 아니고 오늘 예수로 충만. 주님 오시옵소서. 예, 여기서 주님 맞이하겠습니다. 맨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땅끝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순간 주님 오시면 기쁨으로 맞이하겠습니다. 내일이 또 허락되면 또 내일 주님 맞이하려고 기다립니다. 그렇게 할 때 영적 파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빛이 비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마귀가 쫓겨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마음이 너무도 미진하기 때문에 마귀가 활개치는 거예요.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지금 세상은 요동하고 주님은 인생을 가르십니다. 악이 활개치는 이유는 악을 사랑하는 자를 심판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은 그쪽에 서면 안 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